2번이 정답입니다. 6번의 정답은 2번이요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과 8개의 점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정사각형 EFGH의 넓이를 구하여라. 얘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. 그리고 이 원은 반지름의 길이가 1이래. 그리고 이 두 개의 두 사각형 ABCD와 EFGH는 정사각형이다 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원 6개는 원 위에 있는 점이고 얘네들 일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럼 정사각형이면서 원에 내접하고 있으니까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은 원의 중심이 되겠지. 자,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가 1, 1대 1대 루트 2, 여기가 루트 2다 라는 거 알 수 있고, 자, 마찬가지로 얘도 정사각형 요렇게 대각선 싹 이으면 이 대각선의 교점이 원의 중심을 통과하는 지름 위에 있다라는 거지. 정사각형이니까. 원도 중심 기준 대칭이고 정사각형도 대각선의 교점을 기준으로 대칭이기 때문에. 됐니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얘의 넓이를 알아야 되니까 얘의 한 변의 길이를 y라고 놔. 한 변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2등분 되니까 2분의 y다라는 게 되지. 이해됐어? 자, 그리고 이 꼭지점 2와 이 원의 중심인 O를 싹 잇는 거야. 그럼 여기가 직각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는 뭐가 되느냐? 요 길이 더하기 y가 되겠지. 이 길이가 뭐야? 여기가 루트 2니까 그거에 대한 절반인 2분의 루트 2에다가 플러스 뭐다? Y를 더해준 게 이 길이다 라는 거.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는 큰 원의 반지름 1. 따라서 여기다가 피타고라스 정리 적용해주면 y의 값이 나온다라는 거지. 되니? 자, 그래서 1의 제곱은 2분의 y의 제곱 더하기 2분의 루트 2 더하기 y의 제곱. 1은 4분의 y제곱 더하기 루트 2분의 1 제곱하니까 2분의 1 더하기 2ab 루트 2y 더하기 y제곱. 양쪽에 4 곱하면 4는 y제곱 더하기 4 곱하면 2 더하기 4 루트 2y 더하기 4y제곱. 넘어오면 5y제곱 더하기 4 루트 2y에 마이너스 2는 0이다. 얘를 만족하는 y를 찾기 위해서 근의 공식. Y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. 그러면 5분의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 루트 2 뿔마 여기가 18이니까 3 루트 2. 그럼 y는 길이니까 플러스일 때만 되겠지? 그래서 5분의 루트 2가 y다. 그러면 정사각형의 넓이는 얘 제곱해서 25분의 2가 나온다라는 거죠. 됐어?